자, 그래서 저희가 이전 작업이 뭐였냐면, 자, 정리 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원래 저희가 API 키를 발급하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로그인하면 쿠키에 API 키 access token으로 이렇게 응답 그 쿠키 헤더에 실려서 set cookie 보내주면 set cookie가 말 그대로 이렇게 세팅을 해달라 이런 header 정보고요. 얘가 실제로 저희 그 브라우저나 뭐 클라이언트 쪽에 access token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API 키도 기존에 뭐 있었던 걸 건드린 건 아니기 때문에 잘 들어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들어오고, 그리고 header 쪽은 header 이제 쪽은 이쪽에서 저희가 auth 이쪽에서 bearer token을 저희가 어떻게 할지를 variables 쪽에 알아서 정의를 해두면 되겠죠. 아무튼 이거는 나중에 이제 보완을 할 거고, 중요한 건 지금 쿠키 쪽으로 지금 저희가 발급을 했으니까 나중에 필요하다면 이쪽에다가 이런 것들을 넣으셔서 지금 제가 방금 발급했던 access token 값을 자, 여기 쿠키 쪽에서 가져올게요. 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쿠키니까 요 정보만 있으면 돼요. 세미콜론까지는 필요 없고, 자, 만약에 나중에 이제 요거를 header authorization token에 넣고 싶으면 요렇게 넣고, 자, 요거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띄어쓰기 기준으로. 그럼 bearer하고 띄우고 API 키 띄우고 access token 이렇게 들어오겠죠. 뭐 하여튼 이건 나중에 이제 같이 요것도 보완을 할 건데, 자, 요거는 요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먼저 드리고, 아무튼 지금 원래 검증하는 RQ 쪽이 지금 어떻게 처리해야 되고 있었어요? 원래는 API 키로 딱 처리되고 있었죠. 자, 기존 코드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API 키로 검증하고 있었죠. API 키 불러와서 API 키 있으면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해서 검증했죠. 근데 이제는 access token이 그 역할을 해주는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access key token 형태로 검증을 하는 걸 바꿔야 되죠. 그래서 자, 요걸 이제 바꾼 거를 작업을 방금 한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access token을 받아와요. Bearer token 쪽에서도 API 키를 일단 넘어오는 거를 그냥 지금 이제 현재 어떻게 바뀌었냐면 API 키가 아니라 access token으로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걸로 바뀌었어요. 나중에는 API 키도 같이 넘겨줄 거예요. 나중에 둘 다. 그러니까 refresh token, access token 둘 다 넘겨줄 건데 API 키가 그 refresh token 역할을 해줄 거예요. 나중에. 근데 지금 이제 refresh token 개념을 저희가 사용하는 입장은 아니니까 일단 access token만 먼저 보내주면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자, 이제 access bearer 하고 가져온 거를 access token에 담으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authorization token이 없, 아, header에 그 authorization 관련된 정보가 없으면, 그 header 값이 없으면 이제 쿠키에서 찾아오죠. 원래 저희가 그렇게 구현했으니까. 그럼 쿠키에서 얘를 받아와서 요걸 통해서 얘가 없으면 로그인 해달라. 있으면, 아, 다시 그 다음에 이제 얘가 통과가 되면, 비어있지 않으면 이 payload 값을 기준으로 payload 값을 map으로 받아오고, 그 map으로 받아온 거를 이제 payload가 만약에 null이면 그 사실 그 payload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payload 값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없는 경우에만 이제 검증하도록 null이 아닐 때 요 if문을 타게 한 거죠. 자, 문제가 왜 null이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Payload util 쪽에서 저희가 만들 때 여기 util JWT payload가 실패하면 무조건 exception에서 null 처리했죠. 그러니까 exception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 exception은 가장 거의 상위에 있는, 거의 최상위에 있는 exception이니까 모든 웬만한 에러가 터지면, 그러니까 decoding에 실패하면, 인코딩을 한 걸 decoding에 실패하면 무조건 null로 return하도록 처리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null 처리되면 네, 뭐 토큰에 문제가 있다고 알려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null 처리가 안 됐으면 일단 얘를 태워서 얘가 가지고 온 payload의 username이라는 정보 가지고 온 다음에 걔로 find by username 시켜서 멤버에 받아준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조회에 오면 조회가 실패하면 이제 회원 못 찾겠다는 거고, 성공하면 그냥 이제 회원 찾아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뭐 보완을 좀 더 하고 싶다 이러시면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하고 네, 뭐 이렇게 한 다음에 그게 아니면은 이제 뭐 else로 가도 되니까 뭐 보완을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그게 아니면 뭐 굳이 이제 뭐 if else 안 쓰고 싶다 하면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아무튼 얘가 null이 아니라 뭔가 있으면 username 뭐 이렇게 불러와서 이렇게 받아서 이제 회원 정보 못 찾겠다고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죠. 자, 근데 이거는 회원 정보를 한번 조회를 해서 있으면 멤버 쪽에다가 초기화를 해주자. 멤버 요 객체 값을.
자, 이렇게 뭐 초기화를 해주죠. 자, 그러면 이 초기화 한 게 실패하면 회원을 찾을 수 없다 하는데, 그럼 결론적으로 이 getActor는 현재 로그인된 회원을 찾아내서 초기화 시켜주는 게 목적이었는데, 자, 만약에 얘가 요거를 찾아내려면 지금 현재 구조로는, 그러니까 만약이 아니라, 그러니까 현재 구조로는 회원 정보를 한번 조회를 항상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좋은 코드라고 볼 수 없죠. 왜냐하면 access token은 DB 조회 안 하려고 쓴 건데 이걸 해버리면 하는 순간 요청할 때마다 DB 조회 계속 하는 거죠. 결국 API 키랑 달라질 게 전혀 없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좋은 코드는 아니고 이건 이제 나중에 구조를 개선할 건데 지금 현재 getActor 입장에서는 아무튼 멤버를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단 임시로 조회를 처리했고 그렇다면 이제 조회를 안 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제 고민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 고민해 본 것 중 하나가 payload 정보로 할 수 없을까라고 해봤는데 payload 정보는 현재 아이디랑 username밖에 없어. 안 돼요. 네. 그 만약에 이제 패스워드나 뭐 그러니까 멤버 형태로 넘기고 싶으면 패스워드나 닉네임 이런 거 필요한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안에 들어간 뭐 생성일, 수정일 뭐 이런 것도 필요한데 그런 게 지금 현재 payload 쪽에는 없다. 그렇다 해서 payload를 그거랑 똑같이 만들면 안 되죠. 패스워드가 들어가면 그건 민감 정보니까 안 되죠. 그래서 결국엔 일단 임시로 member entity를 return하는 예, 멤버 find by user name을 썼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find by user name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가 여기다 제약 조건을 걸어놨어요. Unique 제약 조건을. 그래서 요거는 요게 걸리는 순간 얘가 그 찾는 속도가 엄청 빨라져요. 자, 그래서 요거는 사실 뭐 PK에 비하면 좀 느릴 수 있는데 거의 유사할 정도로 굉장히 빠르고 얘가 처리되는 내부적인 원리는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 자, 뭐 대략적으로 뭐 한 몇 개만 만들어 보면 테이블이 머리 있다 쳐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당연히 PK는 굉장히 빠르겠죠. ID가. 그리고 이쪽에 user ID가 있고 username 있고 자, 여기가 이제 그 닉네임이에요. 자, 닉네임은 저희가 unique key를 안 넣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잠시. 네, 안 넣었죠? 그러면 이게 속도 차이가 어떻게 나냐면 얘한테 어떤 애를 찾아내라 하는 거랑 얘한테 어떤 애를 찾아내는 거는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그러니까 얘는 일단 얘를 찾는 거는 full scan이라고 해서 하나하나씩 다 찾아요. 그러니까 엄청 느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username은 얘가 제약 조건을 거는 순간 내부적으로 무슨 짓을 하냐면 얘에 대한 지도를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내부적으로 얘를 인덱스를 부여해서 인덱스를 부여한 뭐 1번, 뭐 2번, 3번 이렇게 인덱스를 부여한 내부적인 지도, 1번에는 뭐 어떤 애, 2번에는 어떤 애가 이렇게 있다 해서 보이진 않지만 얘가 제약 조건 걸리는 순간 내부적으로 얘에 대한 value 값을 찾아낼 수 있는 지도를 하나 만들어놔요. Indexing 걸린 그 지도를 하나 만들어놔요. 그리고 그러니까 indexing 걸린 뭔가 표를 하나 만들어서 얘 접근할 때 특정 애를 찾을 때 얘를 통해서 빠르게 찾아내서 리턴해 줍니다. 그러니까 반환을 해줘요. 이게 속도가 거의 PK 조회보단 느리지만 거의 유사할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처리를 해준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요걸 쓰긴 했지만 그나마 이제 제약 조건을 건 이제 요 searching, 그러니까 그 제약 조건을 걸어놓은 예, 그 find by username을 쓰긴 했지만 예, 그래도 일단 핵심은 DB 조회를 한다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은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구조로 저희가 인증 처리를 예, 검증을 하는 거를 RQ에서 getActor를 하기 위해서 예, 멤버를 이제 현재 로그인한 회원을 불러오는 게 getActor잖아요. 그러니까 RQ의 그런 처리를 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이제 access token을 써서 하는 거를 구현을 했다. 아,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